이번 시는 조지훈의 산상의 노래입니다. 해방의 감격을 비유적 표현과 절제된 어조를 통해 우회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이 시에서 첫연과 마지막 연의 시행 구조가 반복되고 변주되는 모습과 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의 변화에 주목하며 시를 읽어보세요. 높으디 높은 산마루, 낡은 고목에 못 박힌 듯 기대어 내 홀로 긴 밤을 무엇을 간구하며 울어왔는가. 화자는 높디 높은 산 위 낡은 고목에 못 박힌 것처럼 기대어 있습니다. 생명력을 잃어버린 이 나무에 묶여 침묵할 수밖에 없지만 암울한 현실에서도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있죠. 시가 쓰인 배경을 생각해 볼 때 일제강점기 국권을 상실한 암담한 조국의 현실에서 시인은 광복을 절실히 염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아, 이 아침. 그리고 바라던 광복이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시들은 핏줄의 굽이굽이로 사늘한 가슴의 한 복판까지 은은히 울려오는 종소리. 광복을 맞이한 감격은 시들어가던 우리 민족의 가슴 한 복판까지 울려 퍼지고 있네요. 이러한 광복의 기쁨으로 인해 이제 눈 감아도 오히려 꽃다운 하늘이거니 라고 이야기하며 화자는 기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의 촛불로 어둠 속에 나래 떨던 샛별아 숨으라. 일제의 억압 속에도 지켜왔던 광복의 염원, 그것이 이제는 실현되었습니다. 환히 트이는 이마 위 떠오르는 햇살은 시월 상달의 꿈과 같구나. 광복으로 인해 세계는 변해있고 밝게 떠오르는 햇살을 바라보며 화자는 이상이 실현된 감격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정말 꿈같이 기쁜 현실인 것이죠. 메마른 입술에 피가 돌아 오래 잊었던 피리의 가락을 더듬노니. 일제의 억압으로 인해 그간 침묵했던 화자는 드디어 마음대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로소 시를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된 시인의 감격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새들 즐거이 구름 끝에 노래 부르고 사슴과 토끼는 한 포기 향기로운 사리순을 사양하라. 평화롭고 조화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새로운 세상에서는 모두가 공존하고 함께해 가기를 화자는 희망하고 있습니다.
여기 높으디 높은 산마루. 앞서 인고의 극한적 공간이었던 산마루는 이제 희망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맑은 바람 속에 옷자락을 날리며 그곳에서 밝은 아침을 맞이하는 화자는 맑은 바람을 맞고 있어요. 내 홀로 서서 무엇을 기다리며 노래하는가. 광복 후에 바람직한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화자의 노력이, 다짐이 드러나며 시가 마무리됩니다. 화자는 광복의 기쁨에서도 수난을 겪었던 과거를 되돌아봅니다. 과거는 길고 길었습니다. 인고의 시간에 생명력은 사라지고 낡은 고목이 되어갔지요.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광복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왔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어 광복이 실현되었을 때 화자는 시월 상달의 꿈 같은 감격을 맞이합니다. 광복이 된 조국은 이제 희망의 공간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보듬고 새로운 민주국가를 건설하는 것이 새로운 과제임을 인식하며 민족의 미래를 고고한 태도로 모색하는 화자의 지사적인 풍모가 드러나는 시였습니다. 여기까지 조지훈의 산상의 노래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